로마서 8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그것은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의 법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당신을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사람의 본성 때문에 힘을 잃어 할 수 없었던 일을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정결 제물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의 몸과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나게 하심으로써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이 입으신 사람의 몸을 써서 저의 죄를 정죄하고 벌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법이 요구하는 것을 이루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본성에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삶으로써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이룹니다. 사람의 본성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그 본성이 원하는 일에 마음을 둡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원하시는 일에 마음을 둡니다. 사람의 본성이 지배하는 마음가짐은 영적 죽음에 이르게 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마음가짐은 생명과 평화에 이르게 합니다. 사람의 본성이 지배하는 마음가짐은 하나님께 적대감을 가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본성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정말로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시면 여러분은 사람의 본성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성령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시면 여러분의 몸은 죄 때문에 죽겠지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를 살려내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일으키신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안에 사시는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죽을 수밖에 없는 몸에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빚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본성에 빚을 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그것이 지시하는 대로 살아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사람의 본성을 따라 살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의 도움을 받아 몸으로 저지르는 행실들을 죽이면 여러분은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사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성령은 여러분을 종으로 삼거나 또다시 두려움에 떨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받은 성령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 아바 아버지라고 외칩니다. 성령님 자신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의 영과 함께 증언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누어 누리려면 그분의 고난 또한 나누어 겪어야 합니다. 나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은 우리에게 보여주실 영광과 견줄 만한 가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 만물이 하나님께서 누가 참 당신의 자녀들인가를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들로 변해버렸습니다. 그것들이 그렇게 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coughs> 그러나 거기에는 이런 희망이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죽음과 멸망의 사슬에서 벗어나 그분의 자녀들을 위하여 마련된 자유와 영광을 같이 누리게 되리라는 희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아기를 낳으려는 여자처럼 지금까지 신음하며 해산의 고통을 겪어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의 몸이 구원받을 날을 기다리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 가운데 첫 선물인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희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희망은 희망이 아닙니다. 어느 누가 이미 가진 것을 바라겠습니까? 우리는 아직 가지지 못한 것을 바라기에 간절한 마음으로 참을성 있게 그것을 기다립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님 자신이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깊은 신음소리로 탄식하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청해 주십니다. 사람의 마음을 샅샅이 살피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미리 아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이 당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으로 빚어지도록 미리 정해놓으셨습니다. 그것은 아드님께서 많은 형제자매들 가운데서 맏이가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놓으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받아주시며 받아주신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셨으니 누가 우리에게 맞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주셨습니다. 그런 분께서 어찌 아들뿐 아니라 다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고소하겠습니까? 당신의 백성을 받아주신 하나님께서 고소하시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백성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을 뿐 아니라 오히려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해 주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고소하시겠습니까? 그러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지 않습니까? 당신 때문에 우리를 늘 죽음의 위험에 맞닥뜨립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마치 죽임을 당할 영처럼 하찮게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도우심으로 완전한 승리를 거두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삶, 천사들이나 다스리는 영들이나 현재 어느 것도 미래의 그 무엇도 어떤 능력도 하늘 위에 있는 어떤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어떤 것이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